예를 들면 술을 먹는 환자들은 어떤 스트레스 받거나 문제가 있으면 술 먹는 걸로 문제를 해결했어요. 근데 이걸 치료를 받는다는 거는 지금 익숙하게 해오던 문제 해결 방식이 없어지는 거예요. 그럼 내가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떻게 풀지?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중독자는 자기에게 가장 재미있고 하루가 기다려지는 게 이 중독 행위를 하는 거거든요. 이걸 기다리면서 하루를 견디는데 이걸 치료를 받고 안 하게 된다는 것은 내가 모든 희망과 재미를 포기해야 된다는 걸 의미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거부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. 중독자가 중독 행위를 멈추는 순간 현실을 직면해야 되거든요. 도박 중독자가 도박을 멈추면 나한테 안겨져 있는 빚을 내가 어떻게 갚을지를 직면해야 돼요. 스트레스 받고 막 술 먹고 술 취한 그 상태로 쭉 살아오다가 술을 또 끊고 보니까 현재 내 앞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으니까 그걸 내가 직면하는 게 두려운 거죠. 이 낙인 찍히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. 내가 중독자라고 하는 건 안 좋은 거잖아요. 아직까지도 사회적으로. 그러니까 치료를 거부하는 환자를 치료자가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아, 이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. 이런 공감하는 마음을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.